귀신 놔두냐.
귀신 왜 놔두냐?
아, 왜 놔두냐. 불법을 왜 놔두냐. 그거는 그쪽 세계에서 이렇게 다 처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거였어요. 그럼 제가 답을 어떻게 드렸어요?
야생이라고.
그걸 극복하고 올라와라.
그런데 지금 들어보니까 그런 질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귀신들은 그냥 말 그대로 우리로 따지면 그냥 일반 귀신들 뭐 우울증 일으키고 뭐 이렇게 하는 귀신들은 그냥 경범죄 귀신인 거예요. 예. 경범죄나 조금 뭐 한 1년 정도 뭐 살다 오는 정도의 그런 귀신인 거고, 이제 그런 애들이 그렇게 하면서 거기서도 이제 좀 기회를 주는 거거든요. 그게 시간을 좀 주는데, 이제 윤회에서 타락을 하면 밑으로 들어가요. 위로 들어가지 못해요. 밑으로 들어가서 밑에서부터 이제 생활하는데 정말 힘들거든요. 깡패들이 진짜 밑으로 들어가는 거죠, 보통. 그럼 들어가서 이제 생활을 하다가 아, 내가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고 약간 생각이라도 바뀌면 얘가 이제 기회가 오면은 좀 이렇게 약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근데 그거를 이제 포기를 하고 나는 이 길이 내 길이야 하면서 이제 귀신이 그냥 계속 악랄하게 가잖아요. 그러면 그냥 뭐 밑에 있는 애들은 그냥 별 신경을 안 쓰는데 약간 그 위에서 이렇게 고급으로 이렇게 그 제가 압정, 이 영계 세계에서는 압정 세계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피라미드 세계가 있고 이렇게 뭐 이렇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구조가 돼 있잖아요. 이렇게 뭐 이렇게 부의 어떤 그게. 근데 이 영계 세계에서 이런 저차원일수록 압정 세계라고 표현하거든요. 밑에 다 저층민이 많은 거예요. 하층민이. 그래서 위에 있는 애들 다 먹는데 그 위에 있는 애들이 계속 이제 그게 범죄가 악랄해지면 요 애들만 똑 띄어서 어디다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런 식으로 시스템이 돌아가요.
그러면 위에 애들만 딱 해결해버리면 밑에 애들은 알아서 다 해산이 되는 거야.
아니, 해산되는 게 아니라 계속 올라오는 거죠, 이렇게.
그 가운데서 또 압정을 만든다는 거 아니야.
그렇죠. 예, 그 가운데 압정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 그거 알아. 그러니까 얘들 조절하는 애도 있는데 보통 조절을 못하고 이제 막 계속 이제 그 뭐지? 그 제가 얘기하는 아주 지옥 중에 지옥으로 이제 이동이 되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처리가 되죠.
관리는 하는 거네요. 어떤 일정 수준이 넘어가지 않게.
그럼요. 일정 수준, 그렇죠. 일정 수준 범위 내에서 활동하게 놔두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도 기회를, 시간을 주는 거예요, 시간을.
어떤 시간을?
생각을 바꿀 시간을.
그 영혼들이 생각을 바꿀 시간을 주는 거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기회를 주는 거죠. 그리고 참고로 이 윤회를 하는 거는 보통 윤회 몇 번 한다고 했어요? 여기 오신 게 보통 몇 번째라고 생각하세요?
사람마다 다른데 보통 평균적으로
수백 번은 하지 않을까요?
수만 번은 하지 않나.
수만 번은 좀 그렇고 수백 번, 수천 번은 된단 말이에요, 이게. 네. 수십 번도 있겠죠, 여기에. 뭐 10번 이하도 있을 수는 있겠죠. 근데 제가 이제 참고로 얘기해드리면 본인 자기 영혼이 영계 어딘가에 가서 배우고 오거든요. 그걸 300번을 배워, 예를 들어 300번 윤회, 지금 내가 300번째 태어나는 거야. 그러면 300번 가서 배우고 왔어요. 근데 제가 막상 자기 영혼들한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모른 척해, 얘네. 그러니까 이 시스템을 다 알거든요, 얘네들. 시스템을 알고 있는데도 모른 척해. 자기 모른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배웠어도.
왜 모른 척해?
자기는 그걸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어떤 걸 인정하지 않아?
이 영계 시스템 전체죠.
현실을 인정하기 싫어하는 거예요?
힘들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조건이 안 맞으니까, 이거 좀 얘기하려면 뭐냐면, 이게 영계 가서 그 윤회를 하면 영계 가서 내려오기 전에 교육을 받는단 말이에요.
네.
누구든지 교육을 받고 내려왔어요. 내려왔을 때,
기억을 지운다고 기억을 지우고 내려온다고.
네? 예, 그건 이제 리셋하고 내려오긴 해요. 근데 이제 그래도 영적으로 예민하면 그 가능성 상당히 높아져요. 자기가 전생에서 수행을 했으면 굉장히 수준이 그래도 이제 노력하는 거 있으면 좀 더 나아져요. 더 금방금방 빨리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예민해요. 저기가. 근데 제가 이제 하나 얘기해드리면, 오늘 수업하기 힘들겠다. 그 뭐지? 네, 배워가지고 왔는데, 예, 모른 척 하는데, 그런 수준들이, 그러니까 모른 척 하는 게 딱 왔는데, 이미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귀신들이 이미 와 있다고 제가 얘기했었잖아요.
모른 척하는.
그죠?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자기가 주체성이 좀 센 애라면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인식하는 귀신, 자기 영혼이면 그거를 어떻게든지 막 버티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뚫고 들어가서 이제 그 자리를 차지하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 딱 보자마자 거기 이제 그 문제는 뭐냐면 그 같이 있던 애들이 좀 친해. 전생에 친했던 애들이야. 그리고 또 얘들 또 나한테 잘해줬어. 그러면 이걸 밀고 들어와. 보통 잘 밀고 못 들어가요. 이렇게. 그러면 얘들하고 육신을 이미 공유를 하는 거예요. 예. 그 문제가 있는 거죠.
시작부터 불법이라니.
그렇죠. 얘가 이제 그걸 허용을 하는 거예요. 이미 예전에 당했는데 또 예전에도 그게 그렇게 심각하다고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야. 이거 하면 안 된다고 불법이라고 했는데 얘는 그걸 알고 있어. 근데 와서 또 그렇게 해.
습습 나와요.
네, 그냥 그거를 크게 생각을 안 하는 거야. 그래서 그리고 이제 뭐냐면 이 자기 영혼이 그 전생에서 육신 때문에 상처받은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기가 환생을 했지만 나는 육신한테 관심이 없어. 근데 그게 자기한테 굉장히 큰 문제가 생길 텐데 이미 자기가 그거를 이제 어느 정도는 이게 수용을 하고 간다는 마음 자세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귀신들이 와서 있는 걸 갖다가 밀어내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크게 막 힘줘서 이렇게. 그러면 이제 계속 육신은 이제 먹혀가지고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정도가 좀 심한 경우가 심해서 일상생활이 안 될 정도 되시는 분이 개인 상담 오시는 거고, 그게 좀 덜 하신 분들이 여기 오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개인 상담 하시는 분들은 뭐 얘기하면 그냥 탁탁탁 나와요, 벌써 그냥. 예. 제가 봤을 때 그분들을 딱 동시에 하는 얘기가 뭐냐면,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는 자기들은 이번 인생 끝나면 다시는 환생을 못할 것 같다고 얘기를 해요. 제가 얘기 안 해도 본인들이 얘기를 해요. 예. 이게 마지막인 것 같다고 얘기해요. 왜냐하면 너무 많이 먹힌 상태로 오셔가지고 네, 그렇게 얘기하시거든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뭐 궁금한 거 있으시나요?
언젠가는 그러면 앞쪽에 밑에 있는 저기도 다 정리가 되나요?
정리가 된다는 게 무슨 얘기죠?
다 이제 각자 갈 자리로 간다는 거예요.
각자 갈 자리로 가는 게 이제 목표긴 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게 이제 언젠간 되는 거죠. 이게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뭐 우주가 생긴 지 뭐 한 160억 년인가? 하여튼 뭐 그런 정도 됐다고 하잖아요. 200억 년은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뭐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 이상의 시간이 지나면 가능성이 있겠죠. 언젠가는.
그 밑에 깔린 영혼들이 그 시스템에 합류하겠다라는 생각으로만 바꾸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생각만 바꾸면 안 돼요. 생각만 바꾸고 기회가 와야 돼요.
기회가 와야 돼요.
예. 윤회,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얘기를 잘 하셨는데, 내가 주체성만, 여기 살아있을 때 내가 주체성만 잘 지키고 있어도 윤회를 해줘요. 윤회는 시켜줘요. 근데 그거를 포기를 했어. 윤회 한번 탈락을 했어. 그러면은 생각만 바꾸는 게 아니라 기회가 와야 돼요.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봤을 땐 그래요. 예.
그럼 그 기회를 일정 저기로 계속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위에서.
아, 귀신들한테요?
네.
그렇기는 하죠. 그러니까 그 일정기를 이미 자생 벌써 몇 번째로 몇백 회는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몇백 회, 뭐 여기서만 태어날 수도 있고 저쪽에서 다른 데서 태어날 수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그러면 벌써 이미 몇백 번을 기회를 줬잖아요. 더 이상 기회 주기는 쉽진 않은 거죠.
그게 기회를 받기가 어려운 상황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 저기처럼.
귀신들이요?
예.
귀신들은 이미 기회를 몇백 번 주고 탈락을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주겠죠.
걔네도 포기한 거 아니야. 나는 못하겠다.
너네들이 알아서 와라 이거죠. 포기를 했다고 할 수는 없고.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 자신. 영계에서 포기한 게 아니라 걔네.
그렇죠. 자기 자신이 포기한 거죠.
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그 본인 영혼들이 그냥 불법이어도 괜찮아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려워요. 그 생각을 바꾸면 이제 이런 기회가 아니더라도 영계에서도 그런 생각을 좀 강하게 먹고 좀 오래 유지하고 그러면 이제 그거 알고서 이제 그 밑에 위에 있는 애들이 막 엄청나게 공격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걸 갖다가 버팅기고 하면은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제 계속 이제 신호가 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좀 챙겨주긴 하지. 챙겨줄 수는 있죠. 근데 그런 애들이 뭐 한둘인가? 그러니까 이제 기다리셔야 돼요. 네. 쉽지 않아요.
근데 그 밑에 애들이 그 현재 많은 사람들을 괴롭힌다는 게 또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먹고 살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좀 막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위에.
그 과정이 있어야 성장을 하는 거 아닐까.
다 알려줬어요. 각자 도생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다 알려주고 방법도 알려주고 이길 수 있는 힘도 줬어요. 왜냐하면 내가 그 뭐지 자기 영혼이 난 절대 내 육신을 갖다 공유하지 않을 거야. 이 생각만 확실하게 해도 귀신들이 그 접근을 못해요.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걸 못해요, 애들이. 아직 어려서 그렇고. 이해가 안 가시잖아요. 근데 그걸 진짜 이렇게 막상 해보면 걔네들 그 생각을 못해요. 영혼도 자체도 어리기 때문에. 한 서너 살 정도, 네다섯 살 수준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그 어쩔 수가 없어요. 걔가 이제 성장을 해서 성장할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는 거라서. 그 생각 바꾸는데 몇 개월씩 걸려요. 네. 제가 그랬잖아요. 그 어떤 돔에 갇혀있는데 그 끌어내는데 몇 개월 걸렸다고. 그게 쉽진 않아요. 예, 뭐, 예, 궁금한 거, 예. 오늘은 그냥, 예. 한번 그 뭐지? 전생 한번 한번 해볼까요? 그거?